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깨 탈구, 탈골인데요. 또 빠지는 거예요. 수술을 한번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빠지는 재탈골, 재탈구에 대해서 캐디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일단 관절경적으로 잘 꿰매줘요. 그리고 왜 방카르트 그러죠? 방카르트. 그 부위를 잘 꿰매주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떨어지게 돼요. 관절와순이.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꿰매주는 거예요. 이렇게 꿰매주는 것이 하방 관절와순 봉합술 또는 방카르트 봉합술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금기가요, 봉합 나사못을 이용해서 관절경적 수술은 성공을 했어요. 성공을 했는데요, 이후에 다친 것도 없었어요. 다친 거. 외상, 넘어지거나 뭐 공을 던지거나 하는 특별한 이유 없이 그냥 어깨가 다시 또 빠지는 거예요. 특별한 이유 없이 불안정성이 발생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이상하죠? 이런 경우가 이제 관절경적으로 다시 수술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럼 어떻게 수술해야 되냐? 관절경적으로 안 되니까 째야 돼요. 관혈적으로 째가지고 내측과 외측의 관절낭을 다 이렇게 보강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관혈적 수술의 대상은 관절와 가장자리에 결손이 심할 때, 또 힐삭스 병변이 있다든지 열 치료 같은 거 하거든요. 발생한 관절낭이 이렇게 괴사가 된 거예요. 괴사가 돼가지고 관절낭이 힘이 없는 거죠. 그래서 또 관절낭이 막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그 수술의 대상이 안 된다 그래요. 관절경적으로. 자, 이제 그 순응도 알아볼게요. 순응도. 환자의 순응도가 낮으면, 순응도는 이렇게 잘 따라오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게 있죠. 환자와 그 의사 사이에 그런 서로 얼마만큼 잘 맞느냐, 그죠? 궁합이 잘 맞느냐. 그래서 서로가 이야기를 했을 때 통하는 게 있어요. 그런 게 이제 서로의 순응도, 협업도 설명하거든요. 만족이 되면은 신뢰도가 쌓이게 되면 순응도가 높아지는데, 그러면은 스스로 우리가 처치에 대한 지침을 잘 따르지 않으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순응도가 만일에 좋다, 잘 따라온다, 그렇게 되면은 보조기를 잘 합니다. 보조기를 잘하고, 제일 중요한 게 무리한 활동을 제한을 하는 거죠. 의사 선생님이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그러면, 아, 이거 의사 선생님 왜 이렇게 잔소리가 많아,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아, 그렇구나, 하면 안 되겠구나, 하면 안 되겠구나, 그걸 잘 따라와야 돼요. 그러면은 봉합 부위 힐링이 잘 돼요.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견관절의 보호와 활동의 제한이 필수적입니다. 수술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정확한 수술 기법이 중요하죠. 수술을 잘해야 되겠죠. 정확한 수술 기법과 더불어서 모든 수술적 복원술 후에는 일정 기간에 자연치유가 돼야 돼요. 자연치유. 자연치유가 뭐냐면 봉합을 했는데 이게 붙어야 되거든요. 그 자연치유 기간의 수술 부위를 잘 보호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순응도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요, 큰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관절낭을 절개했고 견갑하건 절개를 시행한 환자가 있어요. 했는데 순응도가 안 좋다. 그러면은 다른 경우에서보다 좀 더 안 좋은 큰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여기를 째고 꿰맸는데 여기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가 늘어나겠죠. 맞죠? 또 수의적 불안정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요? 환자의 의지에 따라서 수의적인 저절로 아탈구가 가능한 경우에요. 이렇게 저절로 욱 하면 빠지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치료가 어려워요. 이런 경우는 스스로 뺄 수 있기 때문에 불안정성으로 인한 불편함이 더 크지도 않아요. 또 불편함이 안 크고 통증도 심하지 않거든요. 호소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단순히 관절이 늘어난, 느슨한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그냥 덜컥덜컥 그래요. 그냥 약간 덜컹거리면 괜찮은데 덜컹거리다 빠지는 거죠. 아주 유연성이 심한 경우에 이런 게 생기거든요. 어깨만 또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어깨만 수의적으로 불안정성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되면요, 불안정성이 항상 수의적으로 발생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수술을 하게 되면 실패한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이런 경우가. 그래서 실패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수술 전에 치료자와 환자 모두가 이걸 분명히 인지하고 있어야만이 이게 수술하고 결과가 좋아요. 수술하고 난 다음에 너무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수술하고 괴로워요. 자, 이런 내용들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영상 좀 준비했으니까 영상 좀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불안정성을 분류를 해볼까요? 방향입니다. 앞쪽이냐, 뒤쪽이냐, 밑쪽이냐, multidirectional, 여러 방향이냐, 그리고 원인을요, traumatic, 아니면 외상이냐, 외상도 급성이냐, 아니면 반복적이냐, 비외상성이냐, 또 정도죠. 그냥 아탈구냐, 완전 빠진 탈구냐, 또 빈도, acute냐, recurrent, 반복적이냐, 그리고 또 환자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요거는 voluntary, 수의적이냐, 아니면 involuntary, 불수의적이냐 라는 그런 걸로 분류를 할 수 있겠죠. 오늘은 이런 multidirectional, 여러 방향, 그리고 비외상성에 의한 것을 좀 알아보고 있죠. AMBRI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AMBRI. 생각보다 많이 쓰이는 용어인데요. A는 atraumatic이에요. 비외상성이죠. M은 multidirectional, 여러 방향. B는 bilateral, 이거는 양방향이에요. 양쪽이죠. 오른쪽, 왼쪽 다 생긴다.
그리고 R, 이건 rehabilitation, 이 재활입니다. I는 inferior, 위쪽이라는 뜻인데요. 이 용어 자체는 일단 이래요. 아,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근데 적어놨죠. 제가 살짝 수의적 불안정성이다. 내가 스스로 좀 이렇게 뺄 수 있다는 뜻이죠. 이거를 좀 알아볼까요? AMBRI는 비외상성으로 여러 방향으로, 그리고 또 양쪽에 생기고, 요건 또 재활이 필요하다라고 돼 있죠. 수술보다는 먼저 재활이 필요한 병이다. 드물게는요, 또 여기 I가 inferior, 위쪽이거든요. 위쪽에 있는 캡슐을 옮겨주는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고 돼 있죠. 이런 뜻이에요. AMBRI란 뜻이. I는 수술이란 뜻이 되겠죠. inferior, 하방인데 하방 수술이 필요하다라는 뜻이 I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generalized laxity, 그냥 유연성이 심한 경우에 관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AMBRI에 반대되는 표현이 TUPS입니다. TUPS. 무슨 뜻일까요? Traumatic이죠. 외상성. U는 unidirection. 그러니까 한쪽에만 생기는 거예요. Multidirectional. 여러 방향이 아니라 한 방향으로만 생긴다. 이거는 B는 방카르트 병변이고, S는 surgery, 수술이 필요하다. 요거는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어깨가 그냥 넘어져 가지고 팍 빠지는 경우 있죠. 그런 경우를 우리가 수술이 필요한 경우를 TUPS. 일반적으로 어깨 탈구, 탈골의 개념에서 이 TUPS라는 표현을 쓰고 수술이 필요하죠. AMBRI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냥 내 스스로 그냥 어깨를 푹 키우면 쑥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수술보다는 어쨌든 비수술적인 재활이 먼저 필요한 거고, 아주 드물게 이런 inferior capsule을 이동해주는 그런 수술이 필요하다. 그래서 여기다가 AMBRI에다가 I가 한 개인데 또 I를 한 개 더 붙이는 경우도 있어요. AMBRI 그러죠. AMBRI E. <laughs> 여기는 또 I는 interval에 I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rotator interval closure. 여기 뭐냐면 회전근 간격이라 그래요. 회전근 간격이 앞쪽에 있는데 빠지니까 수술을 한다 그러면 밑쪽만 하는 것이 아니라 위쪽도 같이 꿰매주면 좋을 것이다. 그래서 AMBRI E라고 한 거예요. AMBRI E. 자, 그래서 AMBRI를 또 분류를 해보면 1 같은 경우에는 뭐 비외상성으로 생긴다. 2는 앞쪽 위쪽, 3는 쪽 위쪽, 4는 앞쪽 뒤쪽입니다. 이렇게 분류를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죠. 요거는 이렇게 째가지고요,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죠. 이 부분을 당겨가지고 이거를 좀 없애주는 거예요. 많이 짧아졌죠. 그래서 이쪽으로 덜 빠지게 해주는 거예요. 위쪽으로 많이 빠지거든요. 생각보다 어깨가 빠질 때는 보통 위쪽, 앞쪽으로 많이 빠져요. 그래서 요거를 밑에를 꿰매주면 밑으로 덜 빠진다라는 개념으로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inferior capsular shift 수술도 한다.
이렇게 수술을 하기도 해요. 딱 째가지고 위쪽을 하기도 하고 약간 위쪽을 하기도 하고 이런 이동 중첩술을 합니다. 이것도 한번 알아볼까요? 다른 개념이거든요. Laxity는 이런 증상이 없죠. 별로 안 아파요. 어깨가 스스로 쑥쑥쑥 빠졌다 들어오기 때문에 안 아픕니다. 내가 스스로 조절할 수 있어요. Instability, 요거는 생각보다 통증이 꽤 심해요. 그냥 요거는 불안정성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깨를 움직일 때마다 상당히 불안해하고 아파하고 통증도 생깁니다. 다른 개념이죠. 자, 유연성이 상당히 심하죠. 여자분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남자분도 꽤 있어요. 여자만 있는 거 아니에요. 발꿈치가 더 펴지고 손가락이, 엄지손가락이 여기 닿아요. 닿고 팔꿈치도 뒤로, 어깨도 많이 뒤로 가고 무릎도 이렇게 뒤로 확 처지죠. Back knee, 그래서 back knee, rack bottom 이렇게 표현도 하는 이런 것까지 hyperlaxity가 생긴다.
자, 영상 보니까 이해 다 되셨죠? 자, 오늘은 쉬운 내용 이야기했어요. 개방적으로 수술하는 경우, 그리고 순응도, 수의적으로 빠지는 경우, 그런 경우에 대해서 잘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